안녕하세요. 리본꽈샤 괄사 전문 강사 그리고 교수 김대희입니다. 자, 오늘은 또 어제에 이어서 어제는 저희가 알아본 게 바로 이제 데콜테하고 승모근 쪽하고 해서 얼굴 중에서 그 라인이 데콜테까지가 얼굴이다라는 걸 배웠어요. 근데 오늘은 안면에 이제 그 밑에 또 내려오면 바로 여성들의 그 미적인 이제 상징이라고 볼 수 있는 가슴이 있죠. 그리고 남성도 여성도 다 가슴이 있지만 여성들은 이제 사춘기가 지나면서 호르몬 변화에 의해서 이제 유선들이 생기고, 남성들은 이제 유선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형태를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특히 여성들은 임신을 하게 되면은 또 그 모유에 관련된 유선에서 그 모유를 분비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 유방이라고 하는 가슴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분명한 또 이름이 유방이라는 이름이 있고, 바로 이제 그러한 유두를 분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생식선이라고, 또 생식기의 한 부분으로 해부학적으로 나눠진 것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생식기와 가슴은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바로 생식기와 가슴 유방이라고 하는 것이 같은 생식기로 분류가 되어 있다. 그래서 분명한 것은 우리가 기능적으로 또 그거를 잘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가슴 유방은 생식기를 포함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가슴은 크고 또 작고 이러한 문제들이 있죠. 그래서 너무 작은 여성들은 가슴이 너무 작아서 컴플렉스에 빠져 있고, 또 가슴이 너무 크신 분들은 보통 이제 그 쿠퍼스 인대라고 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점점 늘어나기도 하고 커지기도 하고 해서 또 결체 조직들이 엄청 커지고 지방 조직들이 커지고 해서 정말 그 무게를 감당하지 못해서 어깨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특히 옷맵시가 잘 나지 않아서 가슴이 좀 크신 분들이 불만이 많은 게 옷맵시가 나지 않고 어떠한 옷을 입어도 예쁘지 않다, 이런 불만들이 되게 많죠. 그리고 가슴이 또 봉긋하게 올라오지 않은 아주 빈약한 가슴을 가진 여성분들은 또 뭔가 채워서 볼륨감 있게 보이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를 또 병행해서 이런 방법들을 찾기도 하고 모색하기도 하고, 정말 요즘에는 또 성형이라고 하는 것들이 가슴 성형을 통해서 여러 가지 보형물을 넣기도 하고, 지금은 예전처럼 그렇게 딱딱한 하드형의 실리콘이나 이런 것보다 요즘에는 이제 여러 가지 또 좀 이제 많이 이렇게 그냥 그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또 이제 성형도 하고 하는 이제 그런, 네, 시대가 되었습니다만, 저희는 어쨌든 그 유방이라고 하는 또 가슴이라고 하는 이 여성들이 갖고 있는 미적 감각을 또 배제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정말 그 생명을 연장시켜내는 최고의 또 아기를 위한 또 하나의 우리가 그 모유 수유를 또 지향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또 남성들보다 하나 더 플러스 된 게 또 증상적으로 보면은 섬유종에서부터 석회질화된 그런 어떤 이제 양성 종양 쪽으로 가면서 또 유방암이라고 하는 게 하나 더 이제 부여가 된 그런 입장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성들은 아무래도 이제 섬유종을 거쳐서 석회화된 상태에서 조금 더 이제 내버려둔 상황이 되면 2, 3년 후에 유방암에 걸리게 되는 그런 일을 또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방암이 걸려서 저한테 이제 문의를 하거나 찾아오신 분들은 항상 그 석회질이 있었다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었고, 그 얘기를 들은 지 3년이 되었다, 아니면 2년이 되었다, 이제 이런 말을 많이 듣게 되었고요. 또 이제 저희 그 지금 6년차 관리를 받고 계시는 원장님 한 분이 계시는데 미술학원 원장님이세요. 근데 그분은 처음에 이제 저한테 왔을 때 그분은 항상 그 병원을 순회를 하시는 분이세요. 이비인후과부터 시작해서 내과, 외과, 정형까지 이제 다 그렇게 순회를 하셨던 분인데, 병원에서 이제 석회화된 어떤 이제 덩어리들이, 응어리들이 가슴에 많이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근데 일단은 두고 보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그래서 저한테 왔는데 제가 이제 타봉이란 걸 가지고 했는데, 저는 그 석회화된 것들을 깨려고 부수려고 했던 것도 아닌데 그냥 타봉을 했는데 그게 깨져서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1000만 분의 1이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저한테 전해주셨어요. 그리고 일단은 이제 섬유종이 있었다라고 해서 와서 이렇게 만져보면은 이렇게 응어리들이 만져지는 것들을 타봉을 통해서 어혈을 빼고 셀룰을 깨고 그리고 결절 상태를 풀어내면은 그게 정말 매끄럽게 풀리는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이 있더라는 거죠. 어쨌든 가슴을 이제 들여다보면은 우리가 그 결체 조직 그리고 지방 조직 이제 이런 조직들이 잘 분포되어 있다가 그게 예를 든다면 그냥 세부를 이렇게 만들었을 때 그게 굉장히 푹신하기도 하지만 부드럽고 여러 그 솜들이 잘 퍼져 있어서 정말 이렇게 매끄러운 그런 경우가 있는데, 오래오래 쓰다 보면 솜들이 뭉쳐져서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지거나 또 매끄럽지 못한 그런 경우처럼 가슴도 이렇게 만져보면 되게 매끄럽지 못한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고 응어리들이 져 있는 그런 유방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가슴을 타봉을 하다 보면은 그런 응어리들이 싹 다 풀리면서 실제로 가슴이 정말 예쁘게 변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통은 또 유방이 하수되어서 이제 아까 얘기한 쿠퍼스인대나 이런 것들이 늘어나면서 이제 노화가 오게 되죠. 근데 첫 번째 우리가 노화의 원인은 결국 중력의 힘을 이겨낼 수 없기 때문에 또 처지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가슴을 두들겨 보면 엄청난 어혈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쏟아지고 그런 어혈들을 다 뽑히고 나면은 가슴이 너무 예쁘게 정말 사과처럼 뽕긋한 그러한 가슴이 만들어지는데, 결국 저희가 하는 그 타봉은 자극에 의해서 어혈을 뽀개고 또 여러 가지 독소, 찌꺼기들을 빼내는 그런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 같습니다. 또 여러 가지 형태의 가슴들을 보면 너무 커서 눕기만 해도 양옆으로 쫙 퍼져가지고 정말 그 모양새나 이런 것들이 미적으로 봤을 때 그닥 예쁘지 않은 그런 가슴도 정말 성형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예쁜 가슴으로 변하더라라는 거죠. 그리고 특히 작은 가슴 콤플렉스가 있으신 분들이 꾸준히 관리를 받으시면 가슴이 정말 뽕긋하게 예뻐지는데, 제가 이제 그런 지방 조직들이나 이런 결체 조직들을 계속 반복 자극을 하면 우리 피부에는 일단 자극을 받으면은 사이토카인이라고 하는 애들이 와서 뭔가 재생을 하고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러한 원리에 의해서 가슴이 단단해지고 뭔가 내용이 차지고 이제 이러면서 결국 이제 결체 조직과 지방 조직 그 양에 따라서 가슴이 커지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가슴을 만들고 우리가 계속 하나의 스킬인데 그 온몸에 이제 있는 그런 지방들을 끌어다가 가슴 쪽으로 이제 손끝에서부터 쭉 밀어서 안으로 다 채워 넣는 그런 방법을 꾸준히 1년 정도 사용을 하게 되면 정말 예쁜 가슴이 자연적인 성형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가슴이 크신 분들은 저희가 한껏 그거를 풀어내어서 림프구 쪽으로 다 배출을 시키기 시작하면은 가슴이 정말 작아집니다. 그런데 그러한 작업들이 그렇게 쉬운 작업들은 아니고요. 정말 시간과 또 거기에 따른 대가가 있죠. 그래서 그거를 치러야 되는 것들인 거죠. 그래서 누구에게나 그러한 방법을 통해서 완전 무결하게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스킬이 바로 리본 케어를 통해서 만들어진다라는 것이죠. 리본 케어의 장점은 결국 우리가 그 어혈과 그리고 셀룰라이트 그리고 독소로 작용하는 이제 여러 가지 요인이지만 특히 혈전이라고 하는 것들까지도 이제 뽀개내서 완전히 이제 녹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또 심혈관 계통의 질환까지도 사실은 없애버릴 수 있는 그런 관리 방법 중에 최고봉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가을에는 또 혈전 때문에 심장마비라든지 뇌경색이라든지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잖아요. 이제 저희도 여기 그 샵이 길거리에 있기 때문에, 그 도로변에 있기 때문에 차들이 많이 지나다니는데, 항상 가을과 겨울이 딱 접어들면은 앰뷸런스가 막 울어제낍니다. 그래서 아, 또 누군가가 쓰러지셨구나. 그 내용을 보지 않아도, 그래서 정말 여름 내내 조용했던 이 도로가 갑자기 겨울이 되면 꼭 앰뷸런스 소리가 이제 아주 이제 경적을 깨면서 지나가는 소리들이 빈번하게 들립니다. 정말 매년마다 제가 듣는 소리, 하는 소리지만, 그래서 평상시에 누구나 다 그러한 응어리지고 또 뭔가 응어리져서 그게 음성이 나왔지만 또 곧 양성이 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있을 때 미리미리 예방하자라는 거잖아요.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거는 미리 예방하고 건강을 증진시켜서 어떻게 해요? 생명을 연장시켜내는 재생할 수 있는 길이 우리가 최고봉의 건강을 지키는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가슴은 스스로 이제 대흉근이라고 하는 옆 라인 쪽에서 가슴 위쪽으로 이렇게 쭉 대흉근이 퍼져 있는데요. 자, 거기를 이제 스스로 여성분들은 이렇게 가슴을 쭉 짜듯이, 그리고 이렇게 올려주듯이 해서 이제 전거근을 풀고 대흉근을 풀고, 자, 결국 대흉근이라고 하는 이 흉근의 근육들이 결국 가슴을 꽉 붙들고 있는 하나의 기둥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거근 같은 경우는 아까 쿠퍼스 인대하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계속 자극을 시키면은 가슴이 하수가 되는 거, 늘어지는 거, 처지는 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슴 성형을 할 때는, 자연 성형을 할 때는 정말 온몸에 있는 지방 조직을 다 끌고 갑니다. 그래서 재료가 조금 있다, 쉽게 <laughs> 이렇게 표현을 하면 그렇지만 지방이 조금 재료라고 하면은 그런 것들이 좀 있는 여성분들은 쉽게 가슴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가슴이 아주 적으신 분들은 이제 문제가 몸 전체에 어떤 재료가 좀 부족한 그런 상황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먹는 음식으로도 많이 이제 케어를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베타카로틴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유방을 굉장히 이제 탄력적으로 이렇게 가꿔줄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새우라든지 이런 단백질들, 그리고 이제 호두, 땅콩 뭐 이런 것들, 음식을 이렇게 먹게 하고, 우리가 이제 탄력적으로 가슴을 만드는데 그냥 이제 하나만 가지고 항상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은 전체적으로 점선면을 향해서 지향하는 것들을 관리를 해야 되는 거고, 또 우리가 환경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병행을 해서 하다 보면은 시너지 효과라는 게 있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한 가지 길을 계속 고집하는 게 아니라 이거와 저거와 요것이 만났을 때 어떤 형태의 것들을 만들어내는데 훨씬 빨리 그리고 훨씬 좋은 결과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가슴을 성형하는데 또 우리가 임맥이라고 하는 쪽이 가슴하고 맞물려 있기 때문에 가슴 한중앙 이제 우리가 그 젖꼭지라고 하는 그 부분을 우리가 유륜이라고 해요. 근데 그 유륜과 유륜 사이에 한중앙에 보면은 여기 전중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전중 라인은 결국 이제 심포, 심장을 싸고 있는 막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 바로 이제 심장하고도 같이 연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임맥을 이렇게 쭉 풀다 보면은 가슴도 생식기라고 해부학적으로 나눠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또 자궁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자궁 하수라고 해서 하수는 결국 처져서 처져서 문제가 생기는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수에 문제가 있을 때는 거기 자궁이라는 혈자리도 같이 다스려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이 하수가 되어 있는 거를 계속 하수하면은 끌어올려줘야 되는 방법을 써야 되겠죠. 그런데 고화사를 익히지 않으신 분들은 더 내려버리게 된다. 이제 이런 상황들인 거죠. 그래서 반드시 꼭 학습이 되어 있는 원장님들한테 가서 관리를 받으셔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네, 물론 학습을 하지 않고 그냥 막 긁어대는 원장님들 이 소리 들으면 기분이 나쁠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잘 배워서 학습이 되어 있는 스킬을 갖고 있으신 원장님들이 정말 많은 것들을 또 할 수 있는 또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훨씬 더 전문가들이 또 더 많은 경제를 또 가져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잘 배우셔서 활용하시고 또 받으신 분들은 잘 배우신 분들한테 가셔서 받으시는 것이 유리하다라는 거를 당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저는 이제 학교 가서 또 통합의학 쪽에 있는 제가 이제 미용 치료 석사 중에 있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 자연요법 그리고 정말 전인 치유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배우는데 너무나 많은 것들이 좋은 것들이 자연 속에 있다라는 거를 또 새삼 느끼고 그거를 바라보고 행하고 하면서 저의 몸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먼 곳을 가서 공부하고 하루 종일 달려오고 또 피곤할 만도 하지만 그런 것보다는 이러한 좋은 것들을, 이 경험치들을, 이 앎을 어떻게 하면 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피곤한 거는 뒷전이고 정말 늘 그 부푼 가슴을 안고 오고 가면서 자연 속에 녹아져 있는 그런 좋은 것들을 모두가 활용하고 자연과 함께 더불어 사는 정말 질병 없는 세상을 만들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미용증을 다루지만 또 이제 다음 주에, 다음 주가 아니고 내일 할 이제 그런 내용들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배를 향해서 이제 제가 미용증으로도 하지만 배 안에 들어차 있는 장기들이 또 우리에게는 얼마나 생명과 직결이 돼 있는지에 대해서 또 심도 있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또 마치고요. 남은 시간 행복하시고요. 좋은 꿈 꾸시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